최근 걸스데이 출신으로 알려진 트로트 가수 장혜리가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연예계 접대 문화에 대한 충격적인 비화를 털어놓았다. 과거 아이돌 활동 당시뿐만 아니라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뒤에도 끊임없이 이어졌던 은밀한 제안들, 그리고 이를 둘러싼 사회적 편견과 압박감이 얼마나 거대하고 교묘하게 작동하는지를 낱낱이 고발한 것이다. 특히 유명기업 대표가 내가 너를 키워줄 테니 내 여자친구를 해달라고 요구했다 는 발언은 단순히 가십성 폭로를 넘어 연예계에 만연해 있을지도 모르는 스폰서 문화의 심각성을 재조명하게 만들었다. 과거에도 연예계에서 이른바 스폰서 문제는 여러 차례 수면 위로 떠오른 바 있다. 데뷔를 앞둔 신인이나 다소 인지도가 약한 연예인들이 유명 기획사나 기업의 후원 혹은 업계 내 영향력 있는 인물들의 비공식적인 제안을 받는 일은 공공연한 비밀처럼 여겨져 왔다. 그러나 해당 제안이 과연 단순히 연예 활동에 필요한 지원이나 투자를 의미하는지, 아니면 일종의 대가관계를 전제로 한 접대관계의 시작인지는 늘 애매모호하게 묻혀왔다. 이 과정에서 술자리를 빌미로 접근하거나 최근에는 골프 모임 같은 취미 활동을 구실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도하는 등 수법도 끊임없이 진화하는 모습을 보였다. 장혜리에 따르면 자신이 아직 신인이었을 때 직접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도록 강요받았던 술자리가 존재했다고 한다. 처음에는 단순한 행사성 자리로 생각했지만 이면에는 나와 친해지면 업계에서 크게 성공할 수 있다는 식의 달콤하고도 불쾌한 조건들이 뒤따랐다. 더 나아가 구체적으로 내 여자친구가 되어 달라며 대놓고 요구한 사례가 있었다는 점은 이 문제가 단순한 연결이나 관계 맺기 수준을 훨씬 넘어선다는 사실을 방증한다. 그는 이 제안을 거절했고 이후로도 업계에서 마주치게 될 때마다 네가 그때 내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지금쯤 크게 뜨지 않았겠냐 라는 식의 회유 섞인 말을 들어야 했다. 이 일화는 오랜 시간 연예계 곳곳에서 거론되어 온 우려들이 결코 허언이 아니었음을 새삼 실감하게 한다. 더욱 심각한 점은 이러한 제안이 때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현실이다. 엔터테인먼트 업계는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 어떻게든 주목받지 못하면 곧바로 잊혀지고 만다. 그러다 보니 어떤 이들에게는 이런 은밀한 루트라도 붙잡고 싶어지는 유혹이 생기기 마련이다. 특히 신인들은 이쪽 바닥은 다 그런 거야 라는 말 한마디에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 생존을 위해 온갖 기회를 모색하는 이들에게 큰 힘을 가진 이가 손길을 내민다면 도덕적 가치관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을 겪게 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이러한 스폰 문화는 결국 연예인들의 자유의지와 인격을 침해하고 나아가 건강한 산업 생태계를 왜곡시킨다는 점에서 지양되어야 마땅하다. 문제는 이것이 단지 일회성 폭로로 끝날 위험도 있다는 것이다. 장혜리가 폭로한 내용이 화제를 일으킨다 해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대중의 관심은 쉽게 식는다. 더구나 연예계는 원래 그래 라는 냉소적 시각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한 사람은 성공한다 라는 막연한 통념이 뒤섞이면서 다시금 공론이 흐지부지될 가능성도 존재한다. 이렇게 되면 결국 불편한 진실은 가십으로 전락하고 정작 구조적인 문제를 개선하려는 노력은 뒷전으로 밀릴 수 있다. 이는 업계 내외부의 철저한 자정 노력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하다. 물론 술자리나 골프 모임 자체가 모두 부정적인 것은 아니다. 비즈니스의 연장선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인간관계나 정보 교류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러나 문제는 이러한 모임들이 은밀한 청탁이나 대가관계를 숨기고 있는지 여부다. 장혜리가 경험한 대가를 전제로 한 만남 요구는 아무리 미화하려 해도 그 본질이 스폰서 제안에 가깝다. 내가 너를 키워줄 테니 내게도 뭔가를 줘라 라는 메시지는 표면적으로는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조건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권력자와 약자의 구도를 고착화할 뿐이다. 장혜리는 결국 이런 제안을 거절함으로써 스스로의 자존심과 가치를 지켜냈다고 밝혔다. 또한 그가 다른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늘어놓으며 회유한 대표의 말 역시 그녀에게는 오히려 나는 그런 방식이 아니어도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결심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다. 물론 그녀 스스로도 그때 혹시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하고 상상해본다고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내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만남에 큰 회의를 느꼈다는 게 그녀의 솔직한 심경이다. 이는 단순히 한 사람의 윤리관이 아니라 자신만의 길을 찾겠다는 확고한 의지라고 볼 수 있다. 현실적으로 보면 스폰서 논란의 근저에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을 뒤덮고 있는 구조적 문제가 깔려있다. 지나치게 단기적 성공을 추구하는 풍토, 연예인을 상품처럼 소비하는 문화, 그리고 일부 권력자들이 은밀히 부를 축적하고 인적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악순환이 결합되어 쉽게 바뀌지 않는 카르텔을 형성한다. 결국 이것이 해결되려면 첫째로는 대중과 팬들의 의식 전환이 필요하다. 화려한 외양 뒤에 감춰진 노력이 무엇이며 그 과정에서 어떤 역학관계가 작동하는지 끊임없이 질문해야 한다. 둘째로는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의 자정 노력과 시스템 정비가 필수적이다. 독립적인 기구나 단체가 나서서 데뷔 전후의 연예인들을 위한 상담 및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불합리한 요구가 감지되면 즉각 제재할 수 있도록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 장혜리가 2020년 8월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 뒤 내놓은 싱글 서방님, 우렁각시는 정통 트로트와 현대적 감각을 접목시킨 곡으로 주목받았고 그녀는 계속해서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데뷔 당시에는 걸스데이 출신이라는 점이 부각되며 관심을 모았지만 이번 폭로 이후에는 대중의 시선이 또 다른 의미로 집중됐다. 현재는 음악으로도 성공하고 싶지만 그 성공이 내가 아닌 누구의 후원이나 비즈니스적 거래 위에 세워지는 것은 원치 않는다 는 뚜렷한 소신을 내비치며 활동을 이어가는 모습이다. 결국 이 일련의 사태는 연예계가 화려한 무대 이면에 얼마나 복잡하고 미묘한 권력 관계를 내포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동시에 대중들이 그저 흥미로운 스캔들로 소비하고 넘어가기보다는 연예계의 구조적 문제를 성찰하고 합리적 대안을 모색해야 함을 시사하기도 한다. 또한 현장에 몸담은 당사자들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겠다는 결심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준다. 우리가 매일같이 보고 듣는 무대 뒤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고민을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특히 신인 연예인들에게는 이런 부당한 요구나 유혹을 적극적으로 거부하고 신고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절실히 필요하다. 대형 기획사에서도 보다 투명하고 공정한 계약 관행을 마련해야 하며, 언론 역시 폭로와 스캔들만을 좇기보다 문제의 근본적 해결책을 조명할 수 있어야 한다. 궁극적으로는 이러한 변화가 모여야만 연예계의 구조적 병폐가 개선되고 재능 있는 신인들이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건강한 생태계가 만들어질 것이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다. 업계의 어두운 면을 드러낸 폭로가 화제성 이슈로 그치지 않고 앞으로 많은 이들에게 뜻깊은 반성과 변화를 불러올 수 있길 바란다. 여러분께서도 이 문제를 좀 더 깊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길 희망하며 다음에도 중요한 소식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준비해 놓았으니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